지난 2장에서는 그 빼앗긴 베이징에 보면 말이죠. 육사 천안문 사태. 여러분 천안문 사태 다 아시죠? 그 천안문 사태가 일어나기 전, 일어난 후에 그 천안문 사태에 관한 동기 요인을 제공하는데 주로 주된 역할을 했거나 또는 그 사태의 기록을 사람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제3부 헌정민주의 꿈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만 명이 도살을 당하고 도륙을 당한 사건이 천안문 사태 1989년 6월 4일 새벽 아닙니까? 그 이후에 결국은 너무 보수파들이 강력하게, 말하자면 중국에서 보수파라 하면 공산주의를 지지하는 파입니다. 보수파들이 강력하게 대두되자 덩샤오핑이 남쪽을 순회했죠. 거기서 하는 걸 우리가 남순강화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그래서 남쪽을 순회하면서 나지막한 동산에 올라 10년 안에 상전벽해되도록 만들겠다. 실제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선전이라는 데를 가면 스타벅스 커피숍만 수십 개가 있고 어마어마한 인구와 빌딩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 광동성 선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육사 사태가 일어난 이후에 그러면 이제 중국의 자유에 대한 모든 물결이 없어졌느냐? 아니면 어딘가에 도도히 물밑으로 흐르고 있었느냐? 그렇습니다. 도도히 물밑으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2008년 육사 사태가 일어난 지 20년째 12월 10일 날 중국 지식인 303명이 모여서 서명을 하고 08 헌장이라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08 헌장이라는 건 중공당의 일당 독재를 비판하는 건데요. 이런 시민사회활동가를 후진타오는 산발적으로 사후 통제를 한 반면에 시진핑은 시민활동가의 활동 금지령을 내려가지고 강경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08 헌장은 중공당 일당 독재를 전면 부정합니다. 거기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류샤오보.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노벨상 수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2010년에. 민국의 땅, 민국혁명의 추억. 민국혁명이라는 건 1919년 순원의 민국혁명이죠. 그 추억이 지식인들에게는 면면이 살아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1915년 천두수라는 사람이 시대정신 6가지를 말했는데 이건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첫째, 노예적이지 않고 자주적으로, 보수적이지 않고 진보적으로, 퇴행적이지 않고 진취적으로, 쇄국적이지 않고 세계적으로, 허황되게 꾸미지 않고 실리적으로, 공상적이지 않고 과학적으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날에도 해당되는 말 아니겠습니까? 여기는 당의 섬, 중국에서는 보편적 가치를 말하지 말라. 2013년 필자가 항저우 사범대학의 단기 방문학자로 있던 시절이에요.
실제로 이때 대학가나 이런 지식인들 사이에는 인터넷상에 헌정민주 논쟁이 뜨겁게 일어났었어요. 물론 중앙당교 이론가들은, 공산당 이론가들은 중국 특색 사회주의를 향한 심대한 도전이다 이렇게 말했지만 중국의 헌정민주주의에 대한 논쟁은 끊임없이 일어났던 거죠. 그 사례를 한번 보기로 합니다. 두 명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 두 분을, 두강이라는 사람이에요. 두강은 이 당시에 나이가 벌써 80이 넘었어요. 70대 후반 뭐 이런데 원래는 신념이 청년 막스주의자로 해서 중앙당교였죠. 거기에 이론연구소 부주임으로 은퇴를 했어요. 거기서. 그 막스주의에 아주 도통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사람은 중국 현행 헌법을 근본적으로 뜯어고치는 전면적인 정치개혁을 주장하고 나섰어요. 보편가치에 입각한 입헌민주주의의 실현이 중국 헌정사의 종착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사람은 평생 막스 연구를 한 사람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 두강의 창, 두강의 창은 이제 우리로 말하면 노래란 얘기인데요. 두강의 노래를 하나 제가 이렇게 읊어드릴 텐데, 이 두강의 노래는 어떻게 해서 이게 읊어지게 됐느냐. 봄, 여름, 가을 세 번. 이 지식인들 뭐 친구들하고 식사 모임을 했어요. 정기적으로. 겨울은 이제 노인네들이니까 너무 추워서 빼고, 한 번은 모임을 가지려고 그러는데 공안이 와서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두강이 이제 화가 많이 났죠. 왜 봄, 여름, 가을 정기적으로 노인들이 밥 먹는 것도 막냐? 쪼우융캉도 구속되지 않았냐? 쪼우융캉이 누굽니까? 안전부 경찰 총책임자죠. 여기 하관이 넓고 입이 큰 사람. 그래서 뭐 항의서를 보내고 뭐 난리를 쳐서 다시 모였어요. 그 이 사람이 양떼 강연이라는 걸 이제 그 강연을 한 다음에 이 식사 모임을 하는 데서 이 노래를 부른 거예요. 한번 이거는 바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차관소조라는 노래예요. 이 차관소조라는 노래는 원래는 국민당 정부가 쿤밍으로 후퇴를 해가지고 거기 연합대학을 세웠어요. 북경대, 칭화대, 텐진의 난카이대 세 개의 대학을 합쳐서 그 대학에서 연합대학에서 부르던 노래예요. 밤바람 불어오는 싸늘한 시간, 동쪽거리 찻집은 시끌벅적 위층과 아래층의 손님들이 북적이며 주인장 끓는 물 좀 주소 소리치네. 찻잔과 접시 부딪히는 소리 딩딩당당 딩딩당당. 어떤 이는 잡담하고 어떤 이는 언쟁하고 어떤 이는 고뇌하고 어떤 이는 나란 일을 논하고 어떤 이는 불평을 늘어놓네. 오직 찻집 주인만 간이 작아서 다가와서는 작고 가는 목소리로 속삭이네. 여러분들 제발 장사 좀 할 수 있게 나란 일 이야기할 때는 좀 작게 말씀해 주시오. 그러다 철창 신세를 질 수도 있죠. 그때 담력이 큰 한 손님이 벌떡 일어나 통피하고 큰 소리로 또렷하게 소리 지른다. 우리를 압박하고 우리를 갈취하고 우리를 말할 자유를 빼앗는 악당들 모두 뿌리채 뽑자. 뽑아버리자. 우리의 말할 자유를 빼앗는 악당들 모두 뿌리채 뽑아버리자.
이 노래예요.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임종에 가까워지면 이게 무서운 게 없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조금 좀 정신 차려서 하나 좀 상기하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도대체 그럼 이 헌정 논쟁이 왜 그렇게 뜨겁게 일어났으며 도대체 두강이라는 사람이 주장하는 헌정 민주주의라는 게 도대체 뭔가? 헌정은 국가 권력을 제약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확대하는 인류의 보편적 가치예요. 민주는 뭐냐? 민주는 국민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정당한 권력을 창출하는 국민의 주권 실현입니다. 그럼 국민은 뭐냐? 공공영역에서 공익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공적 담론에 참여하는 깨어있는 사람들의 범칭인데, 태어날 때부터 권리로 공화국의 시민이 될 수는 있지만 그 자체로는 충분하지 않고 국민이 되기 위해서는 공적 시민으로서 교육을 받고 공적 담론에 참여해야만 합니다. 그 오르포럼의 회원분들 같죠, 그죠? 자기가 회비 내고 공적 토론에 참여를 하시잖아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인간의 기본권과 공공선을 인식할 때 개인은 공화국의 시민, 즉 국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18장 장첸판의 법, 치욕의 기둥에 독재자의 이름을 새겨야. 그 엄혹한 그 공산주의 그 일당 독재의 무시무시한 그 공안 통치 속에서도 할 말을 다 하는 거죠. 장첸판. 이 사람은 베이징 대학 법정대학원 교수인데 신해혁명과 중국 헌정이라는 강연에서 그 2011년 9월 27일 날 이 강연을 했어요. 마오쩌둥을 비판했습니다. 진보를 압살하고 인민에게 대항하고 헌정을 억압하고 개혁을 거절한 자는 아무리 생전에 자신을 신성한 지위에 봉했다 할지라도 중국 역사의 치욕을 적는 기둥에 영원히 그 이름을 새겨야 한다. 이 강연 영상이 중국 전역으로 돌았는데 갑자기 싹 삭제돼 버렸어요. 근데 이 사람이 더 유명한 건 이 말뿐만이 아니고 헌법학 도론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거는 중국 법학대학원의 교과서로 가장 많이 채택돼서 쓰는 책이에요. 헌법학 도론이라는 책은. 근데 이거를 서구 가치관을 선전하고 사회주의를 조소한다는 이유로 금서로 낙인 찍어버렸어요. 이 헌법학 도론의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죠. 장자에도 헌법은 권리 수호신, 논리 힘이 없는 정권은 힘의 논리를 쓴다. 천안문 대학살이 그 증명을 했다. 헌법학 도론은 헌법이란 중국의 독자들에게 국가폭력으로부터 인간의 존엄과 개인의 권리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어의 무기임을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서. 금서 조치 한 달 후에 시진핑은 중국은 절대로 서방의 헌정, 삼권 분립, 사법 독립의 길을 갈 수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장첸판은 2021년 2월 중국 헌정 담론이라는 걸 정리해서 헌정 중국 연강록이라는 걸 1에서 3권까지 해서 만들었어요. 그동안 일어났던 헌정 민주주의에 대한 모든 담론과 논문, 대담, 강연 등을 집대성해서 책으로 펴냈는데 이 책이 중국에서 발간이 될까요?
안 돼서 홍콩을 경유해서 발간을 했습니다. 세상 어느 곳에서나 밝게 비춰주는 장자의 도처럼 헌법 정신은 단 한순간도 인민의 삶을 떠날 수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때 시진핑은 부패를 잡는다는 이유로 많은, 여러분 이건 레드룰렛에서도 했던 겁니다. 순정차이가 왜 잡혀 들어갔는지 뭐 이런 거 다 했던 내용이죠. 헌법의 뜻, 반독재 투쟁의 무기, 이게 20장입니다. 독재 국가일수록 헌법 전문이 깁니다. 마오쩌둥이 어떻고 레닌이 어떻고 마르크스가 어떻고 벌써 3명 들어갔죠. 거기다가 이제 등소평의 개혁개방 4명, 탐계대표론 누구예요? 장쩌민, 또 과학적 발전론 누구예요? 후진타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진핑의 중국 특색 사회주의. 이래가지고 이게 다 헌법 전문에 수록이 돼 있어요. 그런데 대만 중화인민공화국 헌법 보면 전문이 딱 75자예요. 여기는 원고지 10장인데. 헌법 전문의 특정 과거사에 대한 평가를 삽입해야 한다는 시대차고적인 강박관념. 이건 진리를 독점하고 정의를 선점하려는 인간 내면의 뿌리 깊은 독단과 아집에서 기인하는 거예요. 이념적 독재를 하고 싶은 거죠. 중국의 헌법학자들은 중국 공산당 일당 독재를 옹호하는 헌법 속에 교묘하게도 자유, 민주 이런 것들을 심어놨어요. 마르틴 루터킹이 투쟁을 할 때 독립선언서의 문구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창조되어 있다. 이걸 가지고 투쟁을 했듯이 이제 걸출할 인물이 또 하나 나옵니다. 차이샤의적. 이 차이샤는 말이죠. 자기 자평하기를 내가 홍이대라고 말한 사람이야. 우리가 그 홍색 귀족이라고 우리 레드룰렛에서 말했죠. 홍색 귀족 일대들, 혁명 원로들. 근데 그 아들들은 홍이대야. 차이샤가 52년생이에요. 시진핑이 53년생이에요. 자기가 시진핑을 속속들이 너무나 잘 안다 이거예요. 성장 배경, 지적 편력, 사고방식, 정치 경력, 처세술, 권번술수까지 빠삭하게 꿰고 있다고 자기가 강조를 하는 거예요. 누구를? 시진핑을. 자기도 그런 원로의 자식이지만 8대 원로 부친 시중신의 후광과 인맥을 따라서 지세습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냐. 부친의 관시와 모친의 치맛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성장을 했지 않냐. 이거를 낱낱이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했어요. 얼마나 밉겠어요? 이 사람은 사실은 공산당 중앙당교의 저명한 이론가예요. 차이샤는. 그래서 미 대표적 국제정치의 이 저널 Foreign Affairs의 시진핑의 약점, 중국의 미래 이런 제목으로 게재를 했어요. 2016년 차이샤 교수의 모든 글은 모조리 삭제, 최낭 펑샤.
아주 모든 전 망해서 싹 사라져 버렸어요. 2018년 3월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중국 헌법 39조 국가주석의 임기조항이 삭제됐죠. 인민이 국가의 간섭을 느끼면 느낄수록 정부 권력의 기반은 불안해지고 있다는 증거죠. 세계를 향해 던지는 차이샤의 메시지. 권력이 교체되어야 나라가 산다. 시진핑이 물러나야 중국이 산다. 중국 공산당의 최고 권력 집단을 마피아에 비유하고 중국 공산당은 정치 좀비라고 비판을 했어요. 타이샤의 적은 시진핑이라기보다는 더 큰 마오쩌둥이며 마오가 만들고 이끌었던 중국 공산당이 되는 거죠. 쉬장룬의 시, 중국은 표류하는 외딴 배 22장입니다. 쉬장룬은 중국 공산당 중앙의 방역 정책을 비판하는 글을 분노의 인민은 다시 들어올 것이 없다 뭐 이래가지고 발표를 하고, 그런데 그 위책 계정이 싹 삭제돼 버렸어요. 가택연금을 당하고 2020년에 교수 생활을 마감하고 8월 달에 미 하버드대 페어뱅크 중국학 센터 소장으로 갔습니다. 날카로운 칼날보다 더 예리한 쉬장룬의 시는 독재 정권의 심장을 베는 언어의 무기인데 쉬장룬의 시를 한번 들어보죠. 이제 그만 이 썩은 신격화 운동, 부패한 수령 숭배는, 이제 그만 이 무도한 칭송의 가무, 썩어빠진 모렴치는, 이제 그만 하늘을 뒤덮는 거짓, 끝도 없는 고난은, 이제 그만 흡혈귀의 홍조, 정치 탐욕의 당국 체제, 이제 그만 7년의 황당한 창난, 거슬러 뒤로 가는 걸음은, 이제 그만 70년의 시체와 산과 피바다, 전대미문의 홍색 폭정은. 그러니 뭐 그거 살 수 있겠어요? 제가 이제 가장 눈여겨봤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마지막에 하는 쉬유이라는 사람인데, 쉬유이는 왜 특이한 사람이냐? 마오쩌둥이 죽었을 때 나는 너무나 기뻤다. 이래 말했어요. 이 사람은 30살에 쓰촨 사범대학을 갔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고등학교를 졸업할 당시에 문화대혁명이 일어나면서 대학 입시를 안 보는 거야. 10년을 말하자면 못 간 거죠. 그죠? 이 사람은 어떤 일도 있었느냐? 홍8월 사건이라고 1966년 홍위병이 계급 천민의 마을에 쳐들어가서 베이징에 있는 시민 1772명을 학살하고 민가 3만 6천 채를, 3천 채를 태우고 8만 5천 명 이상이 추방당했어요. 이게 홍8월 사건. 이 영향으로 세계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노예들아 일어나라. 예, 우한의 노인들, 홍8월과 같은 사건을 일으킨 우한의 노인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젊었을 때. 거기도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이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2035년 중국 민주화의 뭐 가능성을 내다보는데 뭐 여러 가지 그 설이 있어요. 철학자 시위를 언급할 때 필자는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진정한 철학자는 역사의 경험을 깊이 살펴서 현실의 인간을 실전적으로 탐구하는 거예요. 진정한 철학자예요. 사이비 철학자는 역사를 외면하고 현실에 등을 돌린 채로 경전 문구만 읊조리고 죽은 사람의 어록만 답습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래서 제3장을 마치겠습니다.